방으로 가서 장모님과 저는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장모님은 저를 전혀 힘들어하지 않으시더군요. 장모님도 놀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실 저도 꽤 많이 놀랐습니다. 이러면 안 된다는 생각도 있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30대 평범한 남자입니다. 평범하다는 말을 붙였지만 어렸을 때부터 저에게는 딱 한 가지 콤플렉스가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저는 늘 소극적이었는데요. 어쩌다 대학생 때 한 번 친구들과 워터파크를 다녀온 적이 있었습니다. 신나게 놀고 나서 친구들과 샤워를 하는데 친구들이 저를 부러워하는 거예요. 대학 친구들은 저를 좀 놀리기도 하고 부러워하기도 했습니다. 여학생들 앞에서 남자 친구들이 저를 그런 식으로 놀렸다면 망신을 당할 일은 없었죠. 대학생 때 그런 별명이 생기고 나니 모르는 친구들까지 화장실만 갔다 하면 제 그것을 보기 위해 몰려들더군요. 그렇다 보니 자연스럽게 밖에서는 화장실도 편히 못 가게 됐습니다. 언젠가부터 누군가 제 가까이만 서도 깜짝 놀라고 성격은 더 소극적이어져 갔습니다. 저는 빼어나게 공부를 잘하는 것도 잘생긴 것도 아니었습니다. 거기에 소심한 성격까지. 제 학창시절 친구들은 성인이 되어 나름대로 연애를 하고 결혼까지 한 것에 대해서 굉장히 놀라워합니다. 제가 이렇게 장난식의 놀림이 스트레스가 된다 얘기해봤자 소용이 없었어요. 한창 장난기 많은 대학생들이고 그게 뭐 그리 부끄러울 일이냐는 식입니다. 오히려 크면 좋은 거지 뭘 그렇게 보여주지도 않고 꽁꽁 숨기고 다니냐는 거예요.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무조건 그런 이유로 부끄러워하는 게 아닙니다. 친구들이 자꾸만 저를 쳐다보고 이야기거리로 삼는다는 것 자체가 수치스러웠던 거였죠. 아무튼 제 소심하고 겁 많은 성격은 대학 시절에 그런 추억 때문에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이런 저라도 성인이 되어 몇 번의 연애를 하긴 했습니다. 첫 여자친구와는 서로가 첫 경험이라 많이 서툴렀어요. 처음으로 가지려 하다가 실패했습니다. 둘 다 아무런 스킬도 없었기 때문인지 관계를 가질 수조차 없더라고요. 두 번째 여자친구는 연상이었는데요. 친구들과 헌팅하는 자리에서 친구들이 저의 신체적 특징을 가지고 저를 놀렸고 그걸 들은 한 여자가 저를 오히려 마음에 들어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 여자친구와는 만나기만 하면 하루에도 몇 번씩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나중에는 저보다 그쪽이 더 원하더군요. 결국은 연애를 하는 것 같다는 마음이 들지 않아 이별하게 되었죠. 그 사람은 결혼을 한 후에도 종종 저에게 연락했습니다. 잠시만 만날 수 없겠냐 하면서 저를 찾아오기도 했고요. 그래도 2년쯤 만났는데 그러니 온갖 정이 다 떨어지더군요. 그때부터는 제대로 연애를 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회사 상사가 주선해준 소개팅에서 지금의 아내를 만났습니다. 저와는 다르게 성격이 좀 센 편이에요. 무엇이든 솔직한 게 최고라는 사람이죠. 저는 마음에 들었지만 아내는 처음 제 성격을 마음에 들어 하지 않았습니다. 소심하고 결정까지 못하고 우물쭈물하는 모습을 싫어했어요. 그래도 제가 아내를 놓치기 싫어 적극적으로 구애했는데요. 그렇게 제 인생에서 처음으로 제대로 된 연애를 시작했습니다. 아니, 어쩌면 제대로 된 연애가 아니었을지도 몰라요. 뭐든지 아내 뜻에 맞춰야 했고 조금이라도 기분을 거스르면 싸움이 되었습니다. 그래도 이런 저를 좋아해주는 아내가 좋아서 필사적으로 매달렸던 것 같아요. 하룻밤을 함께 보내고 나니 아내가 달라지더군요. 너랑은 연애만 해야겠다. 결혼하면 답답해서 못 살 것 같아. 하던 여자친구가 먼저 결혼 얘기를 꺼내는 것이었습니다. 순식간에 저희 집까지 인사를 오고 결혼한다는 것을 기정사실화하는 그녀를 보며 저는 사실 좀 놀라기도 했습니다. 도대체 왜? 이런 의문 때문이었죠. 저도 그게 나쁘진 않았습니다. 영원히 결혼을 하지 못할 것 같았는데 제가 좋아하는 사람이 더 적극적으로 나와 주니까요. 그래서 어영부영 프로포즈도 하지 않고 결혼까지 하게 되었는데요. 아내는 결혼을 하고 나서는 밖으로 나돌았어요. 처녀 시절처럼 친구들과 여행도 가고 외박도 자주 했죠. 제가 속상하다 말하기라도 하면 그날은 어김없이 손님 방에서 잠들어야 했습니다. 이런 제가 싫었지만 이것도 가족이 되는 과정 중 하나려니 하며 참았어요. 어느 날 장모님께서 저희 집에 반찬을 가져다 주신다며 들르셨는데요. 함께 저녁 먹으면서 부쩍 제 얼굴이 상한 것 같다며 무슨 일 있는가 하며 물어봐 주시더라고요. 저도 꾹꾹 눌러왔는데 그 말 하나에 감정이 터진 건지 순간 목이 메어왔습니다. 당황해 하시는 장모님에게 아무것도 아니에요. 식사하세요. 하고 넘어가려 했지만 끈질기게 물어보시더라고요. 결국에는 아내와 요즘 관계가 소원하고 그래서 힘들다고 말씀드렸어요. 장모님은 묵묵히 들으시더니 그럼 밤에 잠도 함께 안 자는 건가 하고 직설적으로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런 것까지 장모님이 어떻게 알고 계시는지 놀랐습니다. 그래도 이왕 얘기 나온 김에 아내 속마음을 알고 싶어서 저도 모든 걸 다 터놓았어요. 그랬더니 장모님께선 이미 영영이에게 들어서 알고 있네. 사실 자네를 감당하기가 어려워서 피한 거라고 나한테 얘기한 적이 있어 하시더라고요. 장모님의 말씀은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여태까지 저는 은연중에 아내가 저의 신체적 특징과 강한 욕구 때문에 결혼을 결심한 것이라 믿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사실은 그게 아니었던 거죠. 그러면서 장모님께서는 우리 딸 어렸을 때부터 오냐오냐 키워서 제 멋대로야. 밝고 명랑하고 솔직한 게 매력이지만 또 어떻게 보면 이기적이지. 미안하네 하며 사과까지 하셨습니다. 듣고 보니 또 모든 게 다 제 잘못인 것 같더군요. 대학생 때부터 한평생 친구들에게 놀림받으며 제 자신을 숨기고 살아왔는데 결혼 생활까지 이 모양이라니 정말 어떻게 해서든지 해결하고 싶은 마음이 간절해지는 순간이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싱숭생숭한 마음으로 식사를 하고 아내가 들어오길 기다리고 있었는데 아내로부터 연락이 오는 겁니다. 오늘도 근처 친구네 집에서 술을 한잔해서 자고 온단 연락이었어요. 저도 당장 아내 얼굴 볼 자신이 없어서 시비 걸지 않고 그냥 그러라 했습니다. 장모님은 제 눈치를 쓱 보더니 오늘도 안 들어온다고 하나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조용히 네 하고 씻으러 들어갔습니다. 장모님과 함께 있는 것도 자꾸만 아내가 떠올라 견디기 어려워 어디든지 피해 있고 싶었거든요. 그런데 씻을 때 장모님께서 문을 똑똑 두드리는 겁니다. 너무 놀라서 무슨 일이냐 물으셨는데 들어가도 될까 하시더라고요. 저는 지금 샤워 중이라고 큰 소리로 말씀을 드렸어요. 장모님은 알겠다고 하시고는 거실에 계셨습니다. 저는 샤워를 마치고 밖으로 나왔더니 장모님은 저를 기다리고 계시더군요. 자네 많이 힘든가? 이렇게 물으시길래 저는 대답도 못하고 고리지를 치는 것으로 대답을 대신했어요. 장모님은 다 알고 있네. 내가 미안해서 이러시면서 저의 손목을 잡고 방으로 이끌어 주셨어요. 방으로 가서 장모님과 저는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장모님은 저를 전혀 힘들어하지 않으시더군요. 장모님도 놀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실 저도 꽤 많이 놀랐습니다. 이러면 안 된다는 생각도 있었습니다. 장모님도 평생 동안 이런 경험은 처음이었다고 하시더군요. 저를 부담스럽게 느끼지 않는 여자가 있다는 생각 때문에 제 마음도 두근거렸습니다. 장모님이 집으로 돌아가시고 아내도 오전에 집으로 돌아왔는데요. 주말이라 하루 종일 아내의 얼굴을 보고 있는 게 부담스러워서 저는 아내에게 약속이 있다고 말하고 집에서 나와 버렸습니다. 물론 딱히 갈 곳은 없어서 밖에서 정처 없이 떠돌고 있었지만 저는 그날이 그 어느 때보다 행복하게 느껴지더군요. 결국은 자꾸만 떠오르는 장모님을 뵙기 위해 장모님 댁으로 향했습니다. 아무런 연락 없이 불쑥 찾아온 저를 반갑게 맞아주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아직 점심 전이지. 밥 먹자 하시면서 맛있는 점심도 차려주셨어요. 아내와는 그토록 바라도 찾아오지 않던 소소한 일상이 있는 것 같아서 더 마음이 혼란스럽기는 했습니다. 그러고 자연스럽게 어제 이야기를 하게 되었는데요. 제가 죄송하다고 말씀드렸지만 장모님은 우리가 실수했다고 생각하고 싶지 않네. 자네만 좋다면 나는 우리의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싶은데 어떻게 생각하나 하시는 겁니다. 저는 단박에 대답을 하기는 어려웠습니다. 결코 해서는 안 될 일이라고 생각하고 있었고 그때까지는 본능보다는 이성이 더 앞서 있었거든요. 그래서 생각해 보겠다고 하고 일단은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러고 나서 아내와 또 한바탕 다툼을 하게 되었어요. 저와는 앞으로 쇼인도 부부로 살고 싶다는 겁니다. 가능하면 아이도 낳고 싶지 않다고 하는데 이럴 거면 이 사람은 나랑 왜 결혼했지? 이런 생각에 너무 화가 나더라고요. 아내와의 사이가 이렇게까지 망가져 버렸다는 걸 실감하니 장모님이 가장 먼저 떠오르더군요. 결국에는 오밤중에 다시 장모님을 찾아가고 말았습니다. 그게 지금까지 이어져 장모님과 저는 연인처럼 또 가족처럼 지내고 있습니다. 그런 저를 좋은 남자라며 떠받들어 주시는 장모님으로부터 큰 위로를 받고 있죠. 솔직히 저도 아내와 이혼하고 장모님과 살고 싶단 생각까지 듭니다. 아니면 아내와 함께 장모님을 모시고 함께 사는 것도 좋겠다는 생각까지 드는데요. 그게 안 되더라도 지금 당장은 장모님과 덕분에 저의 인생이 너무 달콤하기만 합니다. 벌 받을 짓을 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기는 하네요.